어? 안 들어갔, 안 들어갔나 뭔가? 뭔가 싹 건든 것 같은데? 이상하다. 뭔가 뭔가를 건드렸어 살짝. 어, 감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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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으세요. 오케이. 잡혔어. 어, 저기도 잡았네. 여기 잡히니까 여기도 잡히네.
잡았나봐.
잡았어요. 제 양쪽 다 잡았어요, 지금.
제가
스톱, 스톱, 스톱. 그만, 그만 감으세요. 너무 많이 감았어요. 저 끝에 저거 보이는 게 저기까지 감으시면 안 돼.
봤지 생선?
음. 이거는 벤자리라는 고기예요. 벤자리. 항상 고기를 잡으시면 줄을 풀으셔야 돼요. 어, 들어갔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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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낚싯대 세워. 낚싯대를, 낚싯대를 배에다 꼽아. 딱 꼽아.
오, 잡았어, 잡았어.
어, 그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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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스톱, 조금만 더. 자, 그만 감고, 그만 감고, 그만 감고. 낚싯대를 세워줘야지.
오, 한 건 했는데.
자, 여기 잡고 줄 잡아, 줄 잡아. 오케이.
오.
꽉 잡아야지. 그렇지.
오.
발 아파? 자, 낚싯대 저쪽으로. 오케이.
거기다 걸어.
어이, 잘했어.
참돔?
왔어요?
빙고도?
오케이. 쭉 올리고
뭐야?
내리면서 감고. 사장님 줄이 안 나가잖아요.
아빠 아직
줄이 안 나가면 안 돼요.
원래? 없어졌나?
있어요, 있어요. 원래 그렇게 릴링을 해야지 큰 고기들은 있어요. 벤자리 같아. 여기 원래 참돔 벤자리 무는 곳이니까.
내가 봤을 때 새우가 없는 것 같아. 내가 먹었어. 누가 봐도.
어, 있다, 있다, 있다.
아빠 이거 새우 좀 해줘요. 내가 무조건 새우 없어.
오케이.
누가 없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바뀌어. 어, 벤자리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커, 커, 커!
오, 나쁘지 않았어.
커, 커!
자, 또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위로, 위로, 위로. 들기만 하세요. 오케이. 자, 벤자리 이 정도면 사이즈 좋은 겁니다.
삼촌 일 등이지, 진짜지, 이제? 말 바꾸는 사람이구나.
어,
제가 제일 커요, 지금.
아닌데, 방금 잡은 게 제일 큰 건데.
아니에요.
한번 도전해봐요.
어, 이거 잡혔다.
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낚싯대 빼서 세워야지. 낚싯대 빼서. 줘봐.
얘가 떴고,
얘가 또?
얘가 되고,
그렇지. 제주도를 잡아버렸어, 이거. 어이구, 아이고. 낚싯대 세워, 세워, 세워. 낚싯대. 대박.
아빠 좀 도와줘.
자, 이렇게, 이렇게 줘야지, 세워야지. 위에 잡고, 위에 잡고. 낚싯대 위에, 왼손 위에. 그렇지.
아, 크다.
오빠, 내가 그거 하라 했었지, 너. 아까. 너 그거 잡으면 네 걸로 인정해줄까, 무효해줄까? 어, 이것도 잡혔네.
이거 근데 왜 이렇게 땡겨? 이거 아휴.
오.
아이고.
어.
아빠 세다. 응. 하나, 참돔?
이거 온다.
참돔이다.
왔다.
어? 참돔이다, 참돔.
오, 또, 우와.
아, 또 참돔이야?
거기 달렸어. 감으세요. 그만 감으세요, 그만.
오!
어.
이야.
크다.
오케이. 제가 일 등이죠?
야.
내가, 내가 얘기했잖아. 너 이거, 이거 인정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인정해주세요.
인정해줘야 돼?
네, 제가 열심히 관리했죠.
줄 걸렸다.
아?
줄 걸렸어, 줄 걸렸어.
잠깐만, 응.
잠깐만, 찬영아, 잠깐만.
어, 그래?
여기까지 왔어?
근데 너무 안
계속 풀어줘야 돼. 안 보일 때까지 진짜로. 오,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어, 감어.
낚싯대 세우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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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뭐야? 감아주세요. 두 개 다 감아주세요. 그래, 혼자 할 수 있어. 해봐. 왼손에 힘 꽉 주고.
오.
그렇지.
어, 아빠도 온다.
아니, 두 분이 더 잘 잡혀야 되는데, 사실 진짜. 이거는 찌가 고정돼 있거든요. 그 수심만 가는 거고, 이거는 전층을 공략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이게 더 잘 잡혀야 돼, 사실.
어디 가지?
응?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다 왔다.
오.
오. 아.
어, 왔다.
어, 조금만 더. 오케이, 조금만 더.
또 잡았어.
오, 벤자리. 아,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자, 잡고. 그대로 잡고 있어, 잡고 있어.
네.
오케이.
오, 크다!
아, 크다. 윤찬영이 씨, 강태공이네.
아.
커.
킹태곤.
보고 있어?
어?
보고 있어?
응, 보고 있죠.
들어갔다.
어.
히트!
<laughs>
히트!
제끼고, 제끼고, 제끼고.
너, 너 이번에도 늦었어. 어? 아저씨가 다 봤어.
아, 저 눈 안 보여요, 저도.
어?
잘 잡네.
어. 이번에도 늦었지? 여기 잡으면 힘들어. 그러니까 여기를 잡아야지. 여기. 그렇지. 아까처럼 딱 릴링 해야지. 쫙 당겼다가, 그렇지. 감으면서, 내리면서 감고.
쭉 올리고, 그렇지.
아, 아파.
아,
아, 아파.
어? 그러니까 안 아프게 천천히 해봐봐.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여유 있게 해야지, 여유 있게.
그게 아니라.
자, 이걸 안 감아지는데 억지로 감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쭉 이제 내리면서 확 감는 거야. 그럼 잘 감아져. 그리고 쭉 당겨.
오,
쭉 당긴 다음에 내리면서 감으면 잘 감아져. 그렇지. 안 감아지면 다시 쭉 당기고.
형님 잘한다.
배에다 대고.
아니네?
아, 조끼.
배에다 대고. 자, 안 감아지면 쭉 당기고. 그렇지. 내리면서 감고. 다시 쭉 당기고. 내리면서 감고. 그렇지. 어이, 잘하네.
오, 선수 같아, 선수. 오.
아버님도 막대찌로 달아드릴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 얘만 잡으면 돼.
쭉 당기고.
응?
뭐가 올까?
아까 그거?
어?
뭐야?
떨어졌어?
빠진 거 아니야?
없어 보인다.
떨어졌다.
아, 늦었네. 빠져버렸네. 밑에 봐봐. 미끼가 바늘이 하나밖에 없잖아. 가만, 좀만 더 감아. 더, 더 감아줘. 가만 쓰세요.
아쉽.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바늘이 밑에, 밑에 게 없지.
네.
스톱, 스톱. 그러니까. 이번 히트가 좀 늦었지? 좀 늦은 것 같은데? 아빠가 먼저 히트를 했는데?
아니에요.
아니, 분명히 아빠 목소리로 먼저 내가 들었는데?
아니에요. 제가 아주 조그맣게 히트라고 했어요.
너, 나중에 네 목소리 들렸는데, 히트하고.
조금만 했어?
아니에요. 조그맣게 하고서 또 히트라고 말했어요.
그래? 아, 정확히, 정확히 보고 있었던 거야, 그러면?
너무 안 들린 것 같아요. 네.
음, 마이크를 잘못 들었나 보네. 분명히 아빠 목소리가 먼저 들렸는데.
아빠 목소리랑 제 목소리 같이 했거든요.
같이 났었다고?
네.
너는 모르고 있었던 것 같던데. 전혀. 거기가 물었는지 안 물었는지 모르고 있었던 거 아니야? 아니야? 알고 있었어? 확실해?
네.
아, 아닌 것 같은데.
내 거 한 개 죽었다.
들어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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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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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제 거 죽었어요.
어? 우와, 이렇게, 이렇게. 어때?
멋있지? 그때 아까 좀 다시 해봐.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위에 잡아야 돼. 고기 잡았을 때는 그렇게 잡는 거야. 그렇지.
크다. 키.
오, 멋있어. 오, 오.
오!
너무 헐리우드 액션인데?
너도 오버되니?
어, 어, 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어?
빨리.
없어졌네?
없어졌어?
네.
아, 또 놓쳤다, 너.
아, 컸는데. 컸는데.
갑자기 툭 빠졌지?
네.
그게, 그러니까 이게 여유가, 여유를 주면 안 되는데, 여유를 너무 많이 줘서 그래. 이제, 응, 이거 봐, 이거 밑에 바늘만 다 톡 빠졌잖아, 또.
조만간 틈을 주면 안 되는 거구나.
아, 큰 거였는데, 진짜 멋있어.
아쉽다.
무게가 틀리지 않았어? 아까보다?
네.
그지?
어떻게, 사, 사장 어떻게, 전문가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해?
손이. 네? 낚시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긴장했어? 긴장했어?
아, 근데 또 소나기인가 봐. 또 없어졌어, 비가 또. 신기한 거.
여기는 계속 소나기야. 여기는 비 많이 안 와. 아, 아까워.
아, 난 다시 의자에 앉아야겠어.
엄청, 엄청 큰 거였는데, 지금.
아, 제주도 비 진짜 많이 온 것 같아.
비요? 아니요, 계속 비 안 왔었어요. <laughs> 예.
그래요?
아니면 선장님 계속 하시죠. 차라리 큰 비.
아니야, 네가 잡아야지. 내가 잡는 거는 의미가 없는데.
그건 맞지만.
힘들어졌어?
네?
힘들어졌어? 낚시하는 게?
아니요, 그건 아닌데.
응, 계속 해야지.
아, 근데 배가 아파가지고.
아, 이거 감을 때 배가 아프다고?
네. 밑으로 이렇게 가니까.
아,
아니면 작은 걸로 조금만 쉬다 하면 안 돼요?
작은 걸로?
네, 작은 건 어차피 배 안 해요.
작은 거는 근데 큰 고기가 안 잡히지.
그건 맞지만 작은 것도 재미는 있어요.
재미는 있어? 그래, 한 번만 갔다 그럼 작은 걸로 할까?
네. 이번엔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래, 너 마지막으로 하고 그러면 작은 걸로 하자.
네. 여기 있다.
뭐, 뭐, 뭐야, 또 어디 갔어?
와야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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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어, 왔다, 왔다.
그치?
낚싯대 어떻게, 왼손, 왼손 어떻게 잡고, 왼손 더 위에.
오,
왼손 더 위에. 그렇지. 오, 오.
올리고, 올리고.
오, 이번에도, 이번에도 좀 크다.
오, 차이 컸다. 당기고.
두 분은 뽕돌을 떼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배 아파.
봐봐.
땡거를
오. 이번에 끝까지 완주 한번 해봐. 음, 그렇지.
당겨줘야 돼.
오.
그렇지.
그만 넘어야 돼.
아까 물고기 잡았는데.
선생님은 그 정도 뽕돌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할게.
예.
어, 이번에 채워가 싱싱하구나.
어, 힘들어?
오, 큰가 보다. 좋았어. 좀만 더. 올리고. 그렇지.
승질.
살살 올리고. 당기고.
네, 천천히 해봐. 원래 고기하고 이렇게 싸우는 거야.
싸워서 이겨야 돼.
팔, 팔, 팔.
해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힘이 다 빠졌어.
해봐, 해봐.
팔에 힘이 다 빠졌어.
파이팅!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고식이 나갈 것 같아.
다 왔어, 다 왔어.
팔에 힘이 다 빠졌어. 어떡할 거야, 이거. 어?
살살 쭉 올리고, 쭉 올리고, 살살. 그렇지.
아, 아, 이제 피 없어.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웃지 말고.
아, 안 웃어야겠어, 안 되겠어.
그래, 앉아서. 다 왔다. 앞에 보인다, 앞에 보인다.
어, 그 왼손에 힘을 더 많이 줘야 돼.
나왔다.
어, 뭐야 이거?
자, 가만, 가만. 됐어. 어, 아니야, 지금. 아.
오, 잠, 잠깐만.
왼손, 위에, 위에.
아직 있다.
살살 당겨, 살살, 천천히, 천천히.
아, 보인다, 보인다.
어, 보인다, 보인다.
다 왔어, 다 왔어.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어, 고기 있어, 고기 있어.
오,
고기 있어, 고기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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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면 빠져, 이거면 빠진다, 이거.
이야.
또 커, 커. 와.
아.
자, 와, 와, 배 봐라, 배.
이야.
아, 어, 걸쳤다.
어, 낚싯대 저기다 꼽아, 꼽아. 바깥에다가 꼽아.
꼽아. 응.
성공했다.
어.
이게 짱이다.
아,
와, 크다.
불태웠다. 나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아, 너무 힘든데? 아, 나 이제 작은 거 할래.
히트!
얘가 잘 잡히네, 얘가.
응, 아빠.
그 뭐야?
드디어 아빠 잡았다.
어, 갈비가 빨지는 못하고 다 있어.
이거 아니야.
나 돌에 뭘 잡았어? 아빠 잘 잤어?
네, 천천히 하세요. 확 당기지 말고. 네, 됐어요. 들지 마세요. 들지 마세요.
이게 잘 잡히는구나.
자, 아빠가 제일 작은 거 잡았어, 지금. 지금 잡은 거 중에. 해야 돼.
이거 많이.
음.
히트!
이게, 오케이. 이게 지금 이게 이렇게 하면 원래 이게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 보면은 이게 헐렁헐렁 하잖아. 일자로 쫙 할 때가 있어, 일자로. 이게 일자. 그러면 이게
떨어졌어? 훌렁해졌는데?
네, 이게 릴링을 좀 이렇게 간격을 이렇게 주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이게 텐션이 있어야 돼. 계속 그 텐션을 유지를 해야지 안 빠지지. 이 벤자리라는 이 고기가 입이 커. 그래서 잘 빠져요. 입이 큰 대신에 또 입이 약해. 그래서 찢어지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 어, 좋네요.
걸렸나 보네.
아니, 아니, 아니요. 고기예요, 고기예요. 걸릴 게 없어요, 지금. 오, 크다, 크다, 크다. 참돔일 수 있어요. 고기 조금 팡팡팡 걸릴걸요?
아, 예, 예.
예.
오, 왔어, 왔어, 왔어!
이거는 조금 진짜. 그럼 낚싯대를 이것도 최대한 세우세요. 배 쪽에다가 대를 대시고, 예. 그리고 왼손은 조금 위에 잡으시고, 최대한 쭉 당겨주셔야 돼요. 여기가 찌 매듭이에요. 찌 매듭이 최대한 빨리 가라앉게끔 초반에만 이것도 해주고 쭉 풀어주시면 돼요.
아, 발가락 지났어, 발가락.
아유, 아유, 지금 많이 온다. 히트! 히트, 히트! 그래, 그래. 이제 큰일 난 거야, 이제. 어, 우리, 우리가 일이 생겼어.
야, 저 느낌을 알았단 말이야? 어? 한 번만 해? 대단한데?
근데 너무 쉽게 오는 것 같은데? 가짜 히트인데? 거기 있는 것 같아?
제가 뭐, 좀, 좀 멀어가지고 좀 힘들어가지고.
어, 많이 온다.
아유, 비가 많이 오네. 점점 오면서 작아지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오면서 줄어드는 거 봐.
거의 다 오긴 왔는데. 잠깐만 대기. 스톱. 그만 가만.
아빠, 아빠가 이제 이거 해요.
음. 아빠 이거 감고.
아직 입질도 안 했네. 생각해보니까.
오, 참돔이다.
와, 크다.
오! 내 거랑 비슷하다.
그대로 보시면 돼요. 보여도 될 것 같아.
아빠, 나 이제 그거 할래.
응.
뭐 여기까지만 할게.
그대로 보시면 물, 물.
아. 어, 내 거랑 비슷하지 않아? 아니.
오? 큰데?
이게 더 큰데?
어, 뭔데?
와, 내 거보다 조금 더 커.
큰 거 같아? 그럼 삼촌 일 등이야?
아니요?
아니야? 너 왜 나 인정을 안 해?
저 큰 거 많이 잡았어.
어, 잠깐 비 피해야겠어요.
비 많이 온다.
나도 일단 조금 있잖아. 아닌 것 같긴 하고.
이름 나오나 보네.
아니에요.
아니야, 있어. 그 느낌이 있어?
아니요. 자.
어, 있어, 있어.
어, 힛!
도, 도, 돌다가 깜짝 놀라신 거 아니죠? <laughs> 그냥, 그냥 깜짝 놀라신 거 같은데요?
저는 먹을 게 뭐야, 이거. 중요한 거 말고 다 먹었어, 얘. 너무했네. 아, 잘해. 칭찬해야 돼. 어, 왜 이렇게 빨라? 이 두 번째 거, 이거까지 다 먹다가, 와, 먹다가 내가 딱 들어올리니까 바로 도망가네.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먹어. 먹어.
어.
아, 뭐야. 아, 뭐야. 아빠의 성공을 기대해.
뱀잡이 같은데.
음, 멘탈. 음, 그대로 먹,
그대로 감으세요. 그대로 그냥 감으세요. 그대로 감으세요. 스톱. 쭉 낚싯대만 보내주세요. 지금. 조금 더 감아도 돼요. 스톱, 스톱.
암동 아니야?
오케이. 오, 크다.
아, 주댕이가 크구나, 진짜.
오, 아빠 크다! 크다, 크다.
오,
오, 컸다.
우와, 큰 거 잡았다.
오. 아니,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거 진짜 구워도 맛있고, 색감 지금 알이 꽉 찼어요, 지금 이거 봐요.
아, 맛있겠다. 이거 구워 먹을 방법 없나요?
음.
집에서 불 필까요?
철수합시다.
앉아서 들어가서 쉬어. 그냥 끝났으니까.
싫은데. 난 여기서 쉴 건데.
다음에 한치 낚시하면 잘할 것 같아, 너 이제. 요거 이제 한,
한치 낚시 한번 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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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쓰는 법 배워가지고, 한치 먹물라면 또 진짜 맛있어.
먹물라면.
아, 아, 아까 사진 안 찍으셨죠? 제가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예, 예.